시나몬샵 스파크 스크린 메탈 테이블 화로대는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화로대의 디자인과 실용성에 크게 만족하고 있으며 특히 안전한 스크린 덕분에 불꽃이 튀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호평받고 있습니다. 메탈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조립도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해 실용성과 멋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 줄 아이템입니다. 코멧 아웃도어 접이식 화로대는 캠핑이나 바베큐의 최적의 선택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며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로대의 견고한 디자인은 안정성을 제공하고 불꽃을 잘 잡아주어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특히 접이식 구조는 보관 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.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한 이 제품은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코멧 아웃도어 접이식 캠핑 화로대는 캠핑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. 가볍고 휴대가 간편해 야외 활동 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수납 가방이 함께 제공되어 이동이 편리합니다. 그릴망과 후크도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. 사용 후 청소도 쉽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이 제품 적극 추천합니다.